MBC가 보도한 편의점주 폭행 10대 사건을 계기로 청소년 범죄에 대한 관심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소년범에 대한 처벌 논의도 중요하지만 이들을 사회 구성원으로 다시 끌어안을 시스템이 부족합니다. 빠르게 식고 있는 전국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는 달리 원주의 청약시장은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법 거래를 조장하는 떴다방과 다운계약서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사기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원도의원 의정비 심의가 시작됐습니다. 의원들은 강원도 의정비가 전국 꼴찌 수준이라며 인상을 바라지만 도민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습니다. 올여름 원주와 춘천에서는 관측사상 처음으로 6월에 열대야가 나타났고 열대야 일수도 7.8일로 역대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수도권에서도 미분양이 속출하는 등 전국의 청약시장이 빠르게 얼어붙고 있지만 원주 지역의 청약시장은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1순위 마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불법 거래를 조장하는 떴다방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매수인을 상대로 사기까지 벌이고 있어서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아파트를 홍보하는 모델하우스 앞이면 청약 여부와 함께 전화번호를 묻는 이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일명 떴다방입니다.
네? 좋은 거네. 괜찮은 라인. 하시게. 전번이 하나 줘. 나중에 오르면 전화할게.
최근 원주 지역의 아파트 청약 시장이 과열되면서 떴다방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확보한 청약 당첨자 정보로 지역 부동산을 통해 매수자를 찾아 거래하는 불법 중개는 기본이고 매도자가 내놓은 웃돈보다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가격을 높여놓고 그 차액을 수수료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물건이 없으면서 있는 척 사기를 치기도 합니다. 부동산에 손님인 척 분양권을 사겠다며 계약금을 걸고 당첨자 신분증과 전화번호, 계좌번호를 받은 뒤 본인이 당첨자인 척 다른 부동산에 전화해 다운계약서 조건으로만 팔겠다며 차명계좌로 계약금을 받는 수법입니다.
지역 부동산 관련 카페에는 10여 명이 계약금을 500만 원씩 보냈다는 피해 사례가 올라왔는데 다운 계약 자체가 불법이라 신고도 못합니다. 77%에 달하는 분양권 양도 소득세를 피하기 위해 거래 가격을 낮춰 신고하는 이른바 다운 계약서를 쓰다 보니 차명 계좌로 인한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불법 중개업자이거나 등록이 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불법 중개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책임을 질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한다거나.
분양권을 사고 파는 시민과 공동중개에 나선 공인중개사까지 떴다방 피해가 이어지고 있지만 단속을 피해 암암리에 계약이 이루어지다 보니 적발 사례는 전무합니다. 아파트 분양계약 정보만 넘겨도 부동산 중개업소가 현금 30만 원의 축하금을 줄 정도로 과열된 분양권 시장. 떴다방에 대한 강한 사법 처리도 뒤따라야겠지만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선 당첨 상태가 아니라 본 계약까지 마쳤는지 확인하고 계약자 본인 명의 계좌로 거래해야 합니다. MBC NEWS 김진아입니다.
올해 강원도의 여름은 열대야가 많아서 무더웠지만 평년보다 비도 많이 내린 걸로 집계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의 분석에 따르면 올해 강원도의 열대야 일수는 7.8일로 평년보다 4.3일 늘어 역대급 더위를 기록한 지난 2018년 10.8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특히 원주와 춘천은 관측 사상 처음으로 6월 열대야가 나타났고 강릉도 6월 열대야로는 처음으로 30도를 넘겼습니다. 여름 강수량도 평년보다 140mm가량 많은 914mm를 기록했는데 특히 장마 이후에 강수량이 오히려 더 많았습니다. 소년범의 처벌에는 관심이 높지만 이들을 사회 구성원으로 끌어안을 장기적인 계획은 상대적으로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이들을 현장에서 지켜봐온 전문가는 이른바 교화 가능성이 성인보다는 높다며 지속적인 상담과 지원이 절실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소년범들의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이른바 엄벌주의 주장은 해가 갈수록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에 부응하듯 20대와 21대 국회에 제출된 소년법, 소년범죄 관련 형법 개정안은 50건 가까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보다 앞서 엄벌주의를 택했던 미국이 최근 들어서는 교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소년범의 재사회화 역시 중요한 화두이기 때문입니다.
2008년에 정점을 찍었던 소년범죄는 2010년대 중반부터 꾸준히 줄어 절반 수준이 됐지만 공갈과 협박, 폭행 등 물리적인 위협과 관련된 범죄나 이와 관련된 사기, 손괴죄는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오랜 기간 소년범 상담을 해온 전문가들은 가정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폭력적인 가정의 자녀들은 그런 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자기보다 좀 힘이 약한 친구들을 때린다거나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소년범이 성인보다는 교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들이 도움을 청할 곳을 만들어주는 게 결과적으로는 피해자를 줄이는 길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가해자가 없어야 되니까 그 의식 전환이 필요한데, 왜 가해자한테 왜 쓸데없이 돈을 투자하느냐, 햇반 하나를 훔치는 걸로 시작되기도 하거든요. 그 친구들의 마음을 조금 들어주고 읽어주고 조금 세심하게 케어를 한다면
피해자와 달리 소년범들은 사회적 인식이 나쁘기 때문에 지속적인 지원을 받기 어려운데 이런 차이가 재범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조금 그래도 성실하려고 하는 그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상담의 끈이 이제 딱 끊기고 나면은 좀 장기적으로 꾸준히 이렇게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해자 편에 선다는 질시를 받으면서까지 가해자 상담을 할 상담사를 구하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일단 가해자 상담도 해야만 그 사람들이 교화가 되고 더 이상 범죄가 발생이 안 되니까 제도적으로 상담 시스템이 딱 구축이 된다면 인력도 얼마든지 <laughs> 찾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전문가들은 처벌을 강하게 하는 건 1차적인 문제일 뿐 처벌이 끝난 뒤에 돌아갈 곳도 재기할 방법도 없는 교정 시스템이라면 재범을 부를 수밖에 없다고 경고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강원도가 외국인 계절 근로자 숙소를 개선하고 단기 외국인 근로자 고용을 위한 공공형 계절 근로센터를 설치합니다. 내년부터 2026년까지 2인 1실 기준으로 화장실과 냉난방시설을 갖춘 조립식 주택 400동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 내년부터 공공형 계절 근로센터를 농협 주도로 20곳에 설치해 농번기 1개월 미만의 단기 외국인 근로자 50명씩을 직접 고용해 농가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올해 강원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2,759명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배정돼 14개 시군 1,045개 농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원 의정비를 결정하는 심의가 시작됐습니다. 도의원들은 인상이 필요하다는 입장인 반면 시민단체들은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도민들이 고통을 받는 마당에 과도한 의정비 인상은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의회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10명의 심의위원들은 도의회와 학계, 시민단체, 법조, 언론계 추천을 받았습니다. 오는 10월 31일까지 의정비를 결정해야 합니다. 내년부터 2026년까지 4년간의 의정비를 정합니다. 내년 의정비를 먼저 확정한 뒤 나머지 3년치는 공무원 보수 인상률 범위에서 정합니다. 대신 인상 시기를 매년 할지 격년으로 할지 한 해만 할지 아니면 동결할지를 정해야 합니다. 또 인상률만큼 할지 인상률의 절반만 할지를 결정합니다. 강원도 의원들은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동거리가 지역 내에서도 한 2시간씩 걸리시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10년 전 그렇게 동결된 그 전국 최하위권 수준의 의정비로는 좀 활동하시는데 무리가 많으셔서.
그렇다면 강원도의원 의정비는 어느 수준일까? 현재 강원도의원의 의정비는 연간 5,466만 원입니다. 전국 8개 광역도의회 가운데 7번째입니다. 평균 5,941만 원보다 475만 원이 적습니다. 지역 주민수와 재정능력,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한 결과입니다. 시민단체들은 의정비 인상에 물음표를 던집니다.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지역민들이 모두 힘든데 무슨 인상이냐는 겁니다. 특히 많은 도의원들이 다른 직업을 갖고 있는 것도 의정비 인상에 반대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49명의 강원도의원 가운데 24명, 49%가 겸직을 신고했습니다. 거기에다 16명은 보수를 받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 의정비가 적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는 겁니다. 더욱이 의정비를 올려줄 만큼의 의정활동을 했는지도 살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과연 그 역할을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면밀하게 한번 따져보자는 게 우리 입장이고, 다른 지역의 사례를 봤을 때도 때문에 이번에 많이 올리는 건 어렵지 않겠느냐.
인상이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올려주는 합당한 이유를 찾겠다는 시민단체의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MBC NEWS 강화길입니다.
추석을 맞아 고향 방문이 어려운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한 차례상이 원주시 명륜동 남부하나센터에 마련됐습니다. 강원 남부하나센터는 고향 방문이 어려운 북한 이탈 주민들이 차례를 지낼 수 있도록 센터 안에 차례상을 차리고 조상들의 위패를 모실 수 있게 했습니다. 참여한 이탈 주민들에게는 추석 당일 집에서 쓸 수 있도록 명절 음식 세트도 전달했습니다. 해당 센터에는 원주를 포함해 강원 남부권 북한 이탈 주민 500여 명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하루 확진자 수가 이틀째 2,000명대를 기록한 가운데 4주 연속 감소세가 유지됐습니다. 오늘 0시를 기준으로 강원도의 하루 확진자 수는 2,737명으로 어제보다 82명, 지난주 같은 요일보다 649명이 줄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601명, 횡성 108명, 영월 41명, 평창 78명 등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도 8일째 2,000명대에서 감소 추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내 누적 사망자는 1명이 늘어난 996명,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30%입니다. 원주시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는 60세 이상 고령자와 자가키트 양성자, 해외 입국자, 입영 장병, 병원 입원 전 환자와 보호자, 확진자 동거인 PCR 검사가 가능합니다. 원주시는 또 연휴 기간 검사와 진료, 처방까지 가능한 원스톱 진료기관 40곳과 코로나 치료제 취급 약국 15곳을 지정해 당번제로 운영합니다. 추석 연휴 전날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돼 귀성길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로교통공사는 최근 3년 동안 추석 연휴 교통사고를 분석한 결과 연휴 전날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의 이동량이 증가해 사고 건당 인명피해는 전체 기간 대비 16.8% 높았습니다. 공단은 출발 전 차량 상태를 점검하고 안전거리 유지와 전좌석 안전띠 착용, 장거리 운전 시 반드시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재단법인 평창푸드 통합지원센터가 추석 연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로컬푸드 특판 행사를 진행합니다. 오는 12일까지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평창 휴게소에서 열리는 이번 특판 행사에서는 평창에서 생산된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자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한 제품 전시와 경품 행사가 마련됩니다. 이번 특판 행사는 코로나 영향 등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의 판로 확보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재단은 이번 행사를 통해 소비자 선호도를 파악해 단풍철로 계획된 특판 행사에 적극 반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올해 두 번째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1차 추경 대비 14.25%, 2,407억 원이 증가한 1조 9,298억 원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원주시는 민선 8기 첫 예산안인 이번 추경안에 공약 사업인 긴급재난지원금을 비롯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민 불편 해소 등에 집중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세부 사업으로는 3차 긴급재난지원금에 367억 원, 코로나19 생활비 지원에 175억 원, 남원주 역세권 창립 지원 허브 건립에 54억 원, 원주사랑 상품권 인센티브 5억 원 등입니다. 제출된 예산안은 14일부터 시작되는 시의회 정례회를 통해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